요한계시록 12장. 여자와 용, 하늘에 큰 이적이 보이니, 해를 입은 한 여자가 있는데, 그발 아래는 달이 있고, 그 머리는 열두 별의 멜로관을 썼더라. 여자가 아이를 베어 애산하게 되며, 아파서 애써 부르짖더라 하늘에 또 다른 이적이 보이니, 보라 한큰 붉은 용이 있어. 머리가 일곱 위에 불리 어리라, 그 여러 머리에 일곱 면류관이 있는데, 그 꼬리가 하늘 별 3분의 1을 끌어다가 땅에 던지더라. <laughs> 용이 해산하려는 여자 앞에서 그가 해산하면 그 아이를 삼키고 자더니, 하 여자가 아들을 낳으니 이는 장차 철장으로 망국을 다스릴 남자라, 그 아이를 하나님 앞과 그 보좌 앞으로 올려가. 그 여자가 광야로 도망하며 거기서 1 2 6일동안 저를 양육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예비하신 곳이 있더라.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의 용으로 더불어 싸울세. 용과 그의 사자들도 싸우나. 이지 못하여 다시 하늘에서 저의 있을 곳을 얻지 못한지라. 큰 용이 내어 네 쫓기니 예빼곧 마귀라고도 하고. 사단이라고도 하는 온천하를 깨는 자라 땅으로 내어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저와 함께 내어쫓기니라 내가 또 들으니 하늘에 큰 음성이 있어 가로되 이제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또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이루었으니 우리 형제들을 잠수하던 자곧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 잠수하던 자가 쫓겨났고 또 여러 형제가 어린 양의 피와 자기의 증거하는 말을 인하여 저를 이기었으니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하늘과 그 가운데 거하는 자들은 즐거워하라 그러나 땅과 바다는 화 있을진저 이는 마귀가 자기의 때가 얼마 못된 줄을 알므로 크게 분내어 너에게 내려갔음이라 하더라 용이 자기가 땅으로 내쫓긴 것을 보고 남자를 낳은 여자를 비방하는지라 <laughs> 그 여자가 큰 독수리의 두 날개를 받아 광야 자이 것으로 날아가 거기서 그 뱀의 낯을 피하여 한대와두대와 반대를 양육받으며 여자의 뒤에서 뱀이 그 입으로 물을 강같이 토하여 여자를 물에 떠들려 가게 하려하되 땅의 여자를 도와 그 입을 벌려 용의 위에서 토한 강물을 삼키니 용의 여자에게 분노하여 돌아와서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로 더불어 싸우려고 바닷물을 위해 썼더라. 요한계시록 13장. 내가 보니 바다에 산 짐승이 나오는데 불이 열이여 머리가 일곱이라. 그 불에는 열멸 요관이 있고 그 머리들에는 잡남이된 이름들이 있더라. 내가 본 짐승은 표범과 비슷하고 그 발은 곰의 발 같고 그 입은 사자의 입 같은데 용이 자기의 능력과 보좌와 큰 권세를 그에게 주었더라. 그의 머리 하나가 상하여 죽게 된것 같더니 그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음에 온땅이 상의하기에 짐승을 따르고 용이 짐승에게 권세를 주므로 용에게 경배하며 짐승에게 경배하여가로되 누가 이 짐승과 같으며, 누가 등이 이로 더불어 싸우려 하더라. 또 짐승이 큰 말과 잡남된 말하는 입을 받고, 또 마흔 두달 일할 권세를 받으니라 짐승이 입을 벌려 하나님을 향하여 회방하되, 그 이름과 그의 장막 곧 하늘에 거하는 자들을 회방하더라. 또 권세를 받아 성도들과 싸워 이기게 되고, 각 권세, 각 족속과 백성과 방언과 나라를 다스리는 권세를 받으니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에 장세 이후로 노명되지 못하고 이 땅에 사는 자들은 다 짐승에게 경배하리라 누가든지 기가 있거든 들을지다 사로잡는 자는 사로잡힐 것이요 칼로 죽이는 자는 자기 의또 마땅히 칼에 죽으리니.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여기 있느니라 내가 보매 또 다른 짐승이 땅에 올라오 새끼 양 같이 두 뿔이 있고 용처럼 말하더라. 저 먼저 나온 짐승의 모든 권세를 그 앞에서 행하고 땅과 땅에 거하는 자들로 처음 짐승에게 경배하게 하니 곧 죽게 되었던 상체가 나은 자니라 큰 이적을 행하되 심지어 사람들 앞에서 불이 하늘로부터 땅에 내려오게 하고 짐승 앞에서 받은 바 이적을 행함으로 땅에 거하는 자들을 미혹하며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가래 상하였다가 살아난 짐승을 위해 우상을 만들라 하더라. 자, 이 권세를 제가 권세를 받아 그 짐승의 우상에게 생기를 주어 그 짐승의 우상으로 말하게 하고 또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는 자는 몇지든지 다 죽이게 하더라. 저가 모든 자곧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빈곤한 자나 자유한 자나 종들로 그 오른손에나 이마의 표를 받게 하고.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면매를 못하게 하니 이 표는 곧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의 수라. 제가 여기 있으니 종명 있는 자는 그 짐승의 수를 세어보라. 그 수는 사람의 순위 666이니라.